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역사를 가진 국가 스페인 왕실의 지원 아래 전 세계를 탐험하던 탐험가 마젤란이 필리핀을 발견하게 되고 이를 계기로 1565년부터 스페인이 필리핀을 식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역사를 가진 국가 스페인 왕실의 지원 아래 전 세계를 탐험하던 탐험가 마젤란이 필리핀을 발견하게 되고 이를 계기로 1565년부터 스페인이 필리핀을 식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스페인은 무려 330년 동안 필리핀을 식민지로 삼았는데요. 이 때문에 아직까지도 필리핀에는 수많은 스페인식 문화와 가톨릭 종교 및 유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후 스페인은 무려 330년 동안 필리핀을 식민지로 삼았는데요. 이 때문에 아직까지도 필리핀에는 수많은 스페인식 문화와 가톨릭 종교 및 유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결국 필리핀은 혼자 힘으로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이 불가능해 미국의 도움을 요청했는데 이번에는 스페인군을 몰아낸 미국의 식민 지배를 대신 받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필리핀은 혼자 힘으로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이 불가능해 미국의 도움을 요청했는데 이번에는 스페인군을 몰아낸 미국의 식민 지배를 대신 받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44년 동안이나 말이죠. 1939년에서 1945년까지 무려 6년 동안 이어진 제2차 세계 대전 당시 1939년에서 1945년까지 무려 6년 동안 이어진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이 필리핀을 침략해 미군을 몰아냈고 3년간 필리핀을 식민 통치하게 됩니다. 무려 44년 동안이나 말이죠. 1939년에서 1945년까지 무려 6년 동안 이어진 제2차 세계 대전 당시 1939년에서 1945년까지 무려 6년 동안 이어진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이 필리핀을 침략해 미군을 몰아냈고 3년간 필리핀을 식민 통치하게 됩니다. 일본이 필리핀을 식민 지배한 기간은 스페인이나 미국보다 압도적으로 짧았지만 필리핀에 입힌 실질적인 피해는 가장 컸습니다. 일본이 필리핀을 식민 지배한 기간은 스페인이나 미국보다 압도적으로 짧았지만 필리핀에 입힌 실질적인 피해는 가장 컸습니다. 일본과는 달리 스페인이나 미국은 필리핀에 주둔하는 동안 교회와 학교를 세워 스페인어와 영어를 전파하고 일본과는 달리 스페인이나 미국은 필리핀에 주둔하는 동안 교회와 학교를 세워 스페인어와 영어를 전파하고 서양식 경제정책과 인프라 건축기술 등을 물려줬는데 일제시대 동안 사망한 필리핀 군인과 시민은 110만 명이 넘고 재산 피해는 7조 7천억 원에 육박했습니다.
서양식 경제정책과 인프라 건축기술 등을 물려줬는데 일제시대 동안 사망한 필리핀 군인과 시민은 110만 명이 넘고 재산 피해는 7조 7천억 원에 육박했습니다. 또한 필리핀 친일파인 호세 라우렐을 앞장세워 괴정부를 수립하고 바지사장 역할을 맡겼습니다. 마치 필리핀 정부가 수립된 것처럼 보이게 해 필리핀 국민들을 수월하게 통치하려 했던 것이죠. 또한 필리핀 친일파인 호세 라우렐을 앞장세워 괴정부를 수립하고 바지사장 역할을 맡겼습니다. 마치 필리핀 정부가 수립된 것처럼 보이게 해 필리핀 국민들을 수월하게 통치하려 했던 것이죠. 하지만 일제시대가 끝나고 필리핀은 또 한 번 믿기지 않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유럽, 미국, 중국보다 더 우선적으로 일본과 FTA를 체결하는 선택을 하죠. 하지만 일제시대가 끝나고 필리핀은 또 한 번 믿기지 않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유럽, 미국, 중국보다 더 우선적으로 일본과 FTA를 체결하는 선택을 하죠. 유럽, 미국, 중국보다 더 우선적으로 일본과 FTA를 체결하는 선택을 하죠. 이 때문에 필리핀에는 미국 차나 한국 차, 유럽, 미국, 중국보다 더 우선적으로 일본과 FTA를 체결하는 선택을 하죠. 이 때문에 필리핀에는 미국 차나 한국 차, 독일차가 아닌 일본차가 필리핀 거리를 가득 채웠고 특히 토요타, 미쓰비시, 닛산이 점유율 65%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독일차가 아닌 일본차가 필리핀 거리를 가득 채웠고 특히 토요타, 미쓰비시, 닛산이 점유율 65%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그동안 필리핀 정부도 일본의 눈치를 보느라 바빴습니다. 필리핀 북부 라구나주 산페드로시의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를 기리기 위해 그동안 필리핀 정부도 일본의 눈치를 보느라 바빴습니다. 필리핀 북부 라구나주 산페드로시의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를 기리기 위해 평화의 소녀상이 건립됐지만 주필리핀 일본 대사관이 유감 표명을 한 당일 즉시 철거할 만큼 일본을 우선시했습니다. 평화의 소녀상이 건립됐지만 주필리핀 일본 대사관이 유감 표명을 한 당일 즉시 철거할 만큼 일본을 우선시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한국과 일본을 대하는 필리핀의 태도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변하고 있죠. 한국의 신남방정책이 잭팟을 터뜨리면서 동남아 내 한국의 영향력이 절대적으로 막강해지고 있는데, 자, 그런데 최근 한국과 일본을 대하는 필리핀의 태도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변하고 있죠. 한국의 신남방정책이 잭팟을 터뜨리면서 동남아 내 한국의 영향력이 절대적으로 막강해지고 있는데, 다가 필리핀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한국이 필리핀에 투자한 금액은 9,976억 원으로 일본의 2배를 뛰어넘었습니다. 다른 국가들보다 외국인 투자가 절실하게 다가 필리핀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한국이 필리핀에 투자한 금액은 9,976억 원으로 일본의 2배를 뛰어넘었습니다. 다른 국가들보다 외국인 투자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인데 최근 한국이 필리핀의 투자를 공격적으로 늘리며 영향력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한국의 현대중공업이 필리핀 정부가 주문한 2600톤급 호위함, 호세리함을 무려 4개월이나 앞당겨 완성시켜 필리핀으로 인도했고, 필요한 상황인데 최근 한국이 필리핀의 투자를 공격적으로 늘리며 영향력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한국의 현대중공업이 필리핀 정부가 주문한 2600톤급 호위함, 호세리함을 무려 4개월이나 앞당겨 완성시켜 필리핀으로 인도했고, 마스크 2만 개와 손소독제 2,000개 등 수많은 방역물품을 함께 실어보낸 소식이 전해지자 마스크 2만 개와 손소독제 2,000개, 마스크 2만 개와 손소독제 2,000개 등 수많은 방역물품을 함께 실어보낸 소식이 전해지자 마스크 2만 개와 손소독제 2,000개 등 수많은 방역물품을 함께 실어보낸 소식이 전해지자 필리핀 국민들은 감동의 눈물을 쏟으며 한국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등 수많은 방역물품을 함께 실어보낸 소식이 전해지자 필리핀 국민들은 감동의 눈물을 쏟으며 한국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은 필리핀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일본 수출액은 1년 전보다 무려 54%나 감소했다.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은 필리핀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일본 수출액은 1년 전보다 무려 54%나 감소했다. 특히 일본의 철강, 배선, 철 산업이 85.6%, 한국의 영향력이 점점 더 막강해지면서 최근 한국이 그동안 수년 동안 실패했던 필리핀과의 FTA 협의까지 성공시켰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일본의 철강, 배선, 철 산업이 85.6%, 한국의 영향력이 점점 더 막강해지면서 최근 한국이 그동안 수년 동안 실패했던 필리핀과의 FTA 협의까지 성공시켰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얼마 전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실장과 필리핀의 세페리노 로돌포 통상산업부 차관이 화상회의를 통해 한국 필리핀 FTA 협상 계획과 일정에 대해 협의했습니다. 얼마 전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실장과 필리핀의 세페리노 로돌포 통상산업부 차관이 화상회의를 통해 한국 필리핀 FTA 협상 계획과 일정에 대해 협의했습니다. 이로써 최종 타결이 되면 한국이 필리핀산 바나나와 망고 관세를 낮춰주는 대신 필리핀에서 한국산 자동차가 0%의 관세로 판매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이로써 최종 타결이 되면 한국이 필리핀산 바나나와 망고 관세를 낮춰주는 대신 필리핀에서 한국산 자동차가 0%의 관세로 판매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한 필리핀 매체는 한국과 필리핀이 한 번 더 단결해 코로나19를 극복한다 라며 한국이 필리핀에 진단키트를 제공해준 덕분에 일일 진단량을 끌어올릴 수 있었다. 한 필리핀 매체는 한국과 필리핀이 한 번 더 단결해 코로나19를 극복한다 라며 한국이 필리핀에 진단키트를 제공해준 덕분에 일일 진단량을 끌어올릴 수 있었다. 한국이 필리핀에 진단키트를 제공해준 덕분에 일일 진단량을 끌어올릴 수 있었다. 한국이 마스크 5만 개를 기증해줬다. 한국이 필리핀에 진단키트를 제공해준 덕분에 일일 진단량을 끌어올릴 수 있었다. 한국이 마스크 5만 개를 기증해줬다. 라며 한국에 감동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국이 마스크 5만 개를 기증해줬다. 라며 한국에 감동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국이 마스크 5만 개를 기증해줬다. 라며 한국에 감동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정부의 신남방정책과 한국 기업들의 눈부신 활약 덕분에 이제는 일본의 앞마당이 아닌 한국을 위한 기회의 땅이 되었습니다. 한국에 감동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정부의 신남방정책과 한국 기업들의 눈부신 활약 덕분에 이제는 일본의 앞마당이 아닌 한국을 위한 기회의 땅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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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의 대남 공세 강도가 심상치 않다. 김여정 제1부부장은 13일 밤 담화에서 멀지 않아 쓸모없는 북남공동연락사무소가 형체도 없이 북한의 대남 공세 강도가 심상치 않다. 김여정 제1부부장은 13일 밤 담화에서 멀지 않아 쓸모없는 북남공동연락사무소가 형체도 없이 무너지는 비참한 광경을 보게 될 것이며 다음번 대적행동의 행사권은 우리 군대 총참모부에 넘겨주려고 한다며 군사 도발 가능성을 언급했다. 무너지는 비참한 광경을 보게 될 것이며 다음번 대적행동의 행사권은 우리 군대 총참모부에 넘겨주려고 한다며 군사 도발 가능성을 언급했다. 북한 인민군 총참모부는 남측의 합동참모본부에 해당해 북한의 모든 군사작전을 지휘하는 군령권을 행사한다는 측면에서 북한 인민군 총참모부는 남측의 합동참모본부에 해당해 북한의 모든 군사작전을 지휘하는 군령권을 행사한다는 측면에서 김여정 제1부부장이 총참모부에 행사권을 넘겼다는 것은 대남 군사행동을 지시, 승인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다. 김여정 제1부부장이 총참모부에 행사권을 넘겼다는 것은 대남 군사행동을 지시, 승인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다.
북측의 이런 태도에 대해 남측 정부는 14일 새벽 국가안전보장회의 긴급 화상회의를 열고 남과 북은 남북 간 모든 합의를 준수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면서 기존 남북 간 합의 준수 기조를 강조했다. 북측의 이런 태도에 대해 남측 정부는 14일 새벽 국가안전보장회의 긴급 화상회의를 열고 남과 북은 남북 간 모든 합의를 준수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면서 기존 남북 간 합의 준수 기조를 강조했다. 북측이 연이어서 남측을 자극하는 발언을 하는 배경을 놓고 여러 해석이 나오고 있다. 남측 정부는 대북전단 살포 제재나 판문점 선언. 북측이 연이어서 남측을 자극하는 발언을 하는 배경을 놓고 여러 해석이 나오고 있다. 남측 정부는 대북전단 살포 제재나 판문점 선언 비준 방침을 밝히면서 사태를 진정시키려 하지만 큰 효과를 거둘지 여부는 불투명하다. 북측은 당분간 상당한 정도의 긴장감을 높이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큰 듯하다. 비준 방침을 밝히면서 사태를 진정시키려 하지만 큰 효과를 거둘지 여부는 불투명하다. 북측은 당분간 상당한 정도의 긴장감을 높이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큰 듯하다. 특히 남북을 전체적으로 조명할 때 드러나는 것은 북측이 상당히 오랜 기간 대남 공세를 준비한 것으로 보인다는 점, 그러나 이에 대한 남측의 준비나 대응 전략이 무엇인지는 아리송하다는 점이다. 특히 남북을 전체적으로 조명할 때 드러나는 것은 북측이 상당히 오랜 기간 대남 공세를 준비한 것으로 보인다는 점, 그러나 이에 대한 남측의 준비나 대응 전략이 무엇인지는 아리송하다는 점이다. 북측이 대남 비판과 공세적 태도를 취하리라는 점을 미리 예측했다면 국내외가 주시하는 상황에서 남측이 함량 미달이라는 인상을 주는 것은 피할 수 있었을 것이다. 북측이 대남 비판과 공세적 태도를 취하리라는 점을 미리 예측했다면 국내외가 주시하는 상황에서 남측이 함량 미달이라는 인상을 주는 것은 피할 수 있었을 것이다. 물론 시간이 흐르면서 지난 수십 년간의 남북관계 수준으로 환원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는 관측도 가능하겠지만, 물론 시간이 흐르면서 지난 수십 년간의 남북관계 수준으로 환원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는 관측도 가능하겠지만, 상황은 그런 구시대적 잣대로 해석하는 것이 부적절할 만큼 달라진 점을 주목해야 할 것이다. 상황은 그런 구시대적 잣대로 해석하는 것이 부적절할 만큼 달라진 점을 주목해야 할 것이다. 이번 북한 태도의 가장 큰 변수는 미국의 대선 국면과 트럼프의 국내 위상 약화인 듯하다. 미국은 오는 11월 대선을 앞두고 코로나19와 백인 경찰의 폭력에 의한 흑인 사망 사건 이후 전국을 강타한 차별 철폐 시위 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 이번 북한 태도의 가장 큰 변수는 미국의 대선 국면과 트럼프의 국내 위상 약화인 듯하다.
미국은 오는 11월 대선을 앞두고 코로나19와 백인 경찰의 폭력에 의한 흑인 사망 사건 이후 전국을 강타한 차별 철폐 시위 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 북미 대화에 대한 관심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은 상태다. 미국은 중국과 대립각을 세우고 있고 이는 미국 소비자들에게 직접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북핵 문제는 그렇지 않다. 북미 대화에 대한 관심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은 상태다. 미국은 중국과 대립각을 세우고 있고 이는 미국 소비자들에게 직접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북핵 문제는 그렇지 않다. 북한과의 대화를 강조하면서 김정은 위원장의 국제적 위상을 격상시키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던 트럼프의 재선 가능성에 먹구름이 드리워지고 있고 민주당이 승리할 경우 북미 대화가 순탄하지 않으리란 전망이 우세하다. 북한과의 대화를 강조하면서 김정은 위원장의 국제적 위상을 격상시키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던 트럼프의 재선 가능성에 먹구름이 드리워지고 있고 민주당이 승리할 경우 북미 대화가 순탄하지 않으리란 전망이 우세하다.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은 지난 12일 트럼프가 북한의 독재자 김정은과 싱가포르에서 만난 지 2년이 지난 지금 미국과 우리의 동맹은 덜 안전하고 김정은의 핵무기와 탄도미사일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은 지난 12일 트럼프가 북한의 독재자 김정은과 싱가포르에서 만난 지 2년이 지난 지금 미국과 우리의 동맹은 덜 안전하고 김정은의 핵무기와 탄도미사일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 보여주기 위한 사진 촬영이나 연애 편지는 억지력과 원칙 있는 외교를 대체할 수 없다고 말해 깐깐한 대북 협상 방침을 예고했다. 연합뉴스 2020년 6월 13일. 보여주기 위한 사진 촬영이나 연애 편지는 억지력과 원칙 있는 외교를 대체할 수 없다고 말해 깐깐한 대북 협상 방침을 예고했다. 연합뉴스 2020년 6월 13일. 북한은 미국 대선이 끝날 때까지 대선 이후에 대미 협상력 강화를 위해 한반도 위기지수를 높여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고 한미 동맹에 약한 고리인 남한을 공략하기로 한 것으로 보인다. 북한은 미국 대선이 끝날 때까지 대선 이후에 대미 협상력 강화를 위해 한반도 위기지수를 높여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고 한미 동맹에 약한 고리인 남한을 공략하기로 한 것으로 보인다. 다만 북한은 트럼프가 국내에서의 약세를 만회하기 위해 북한에 대한 군사적 조치 등을 취할 가능성에 대비해 미국을 직접 자극하거나 남한과 군사적 충돌을 야기하는 방식은 피할 전망이다. 다만 북한은 트럼프가 국내에서의 약세를 만회하기 위해 북한에 대한 군사적 조치 등을 취할 가능성에 대비해 미국을 직접 자극하거나 남한과 군사적 충돌을 야기하는 방식은 피할 전망이다. 북한이 남한을 격렬히 비판하는 배경에는 싱가포르, 하노이 북미회담 실패로 북한 주민에게 준 기대가 수포로 돌아간 사태를 털고 가야 할 필요성이 커졌다는 점도 고려된 것으로 보인다. 북한이 남한을 격렬히 비판하는 배경에는 싱가포르, 하노이 북미회담 실패로 북한 주민에게 준 기대가 수포로 돌아간 사태를 털고 가야 할 필요성이 커졌다는 점도 고려된 것으로 보인다.
북한 경제가 유엔 등의 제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적개심을 외부에 돌려 불만을 해소하려 하는 노림수라 하겠다. 북한 경제가 유엔 등의 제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적개심을 외부에 돌려 불만을 해소하려 하는 노림수라 하겠다. 아울러 한반도 비핵화 추진 과정에서 남한이 미국의 종속 변수 역할을 탈피하지 못했고 향후 특별한 계기가 없을 경우 미 대선 이후에도 한반도 비핵화 과정에서 아울러 한반도 비핵화 추진 과정에서 남한이 미국의 종속 변수 역할을 탈피하지 못했고 향후 특별한 계기가 없을 경우 미 대선 이후에도 한반도 비핵화 과정에서 한국이 자주적 공간을 확장하거나 독립적 변수의 역할을 하기는 힘들다는 북한의 판단 결과도 이번 대남 도발에 반영됐다. 한국이 자주적 공간을 확장하거나 독립적 변수의 역할을 하기는 힘들다는 북한의 판단 결과도 이번 대남 도발에 반영됐다. 문재인 정부는 주한미군 방위비 문제에서 미국과 줄다리기를 하고 있을 뿐 유엔과 미국의 대북 제재를 충실히 이행하면서 남북관계에 물꼬를 튼다는 전략이어서 지난 수년간 남북교류협력 관계는 지지부진했던 것이 사실이다. 문재인 정부는 주한미군 방위비 문제에서 미국과 줄다리기를 하고 있을 뿐 유엔과 미국의 대북 제재를 충실히 이행하면서 남북관계에 물꼬를 튼다는 전략이어서 지난 수년간 남북교류협력 관계는 지지부진했던 것이 사실이다. 미국은 한국에 대해 남북교류협력은 비핵화와 같이 가야 한다면서 계속 제동을 걸었고 북한에 대해서는 군사, 경제적인 제재와 압박을 강화하면서 대화로 해결하자는 방식을 고집해왔다. 미국은 한국에 대해 남북교류협력은 비핵화와 같이 가야 한다면서 계속 제동을 걸었고 북한에 대해서는 군사, 경제적인 제재와 압박을 강화하면서 대화로 해결하자는 방식을 고집해왔다. 미국은 올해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 발사 등 군사 행보를 지속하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고래급 잠수함 건조 활동 기미를 보이자. 미국은 올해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 발사 등 군사 행보를 지속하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고래급 잠수함 건조 활동 기미를 보이자. 공군의 전략폭격기 B-1B 랜서 등 특수정찰기 등 각종 전략 자산을 5월 들어 거의 격일 간격으로 한반도 주변에 출동시켰다. 공군의 전략폭격기 B-1B 랜서 등 특수정찰기 등 각종 전략 자산을 5월 들어 거의 격일 간격으로 한반도 주변에 출동시켰다. 미국의 이런 조처는 남북 정상 간 합의나 남북한 간의 9.19 군사합의 등을 무력화하는 실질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 미국의 이런 조처는 남북 정상 간 합의나 남북한 간의 9.19 군사합의 등을 무력화하는 실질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 미국은 한국에 대해 남북 교류협력은 비핵화와 같이 가야 한다면서 계속 제동을 걸었고 북한에 대해서는 군사, 경제적인 제재와 압박을 강화하면서 대화로 해결하자는 방식을 고집해왔다.
미국은 한국에 대해 남북 교류협력은 비핵화와 같이 가야 한다면서 계속 제동을 걸었고 북한에 대해서는 군사, 경제적인 제재와 압박을 강화하면서 대화로 해결하자는 방식을 고집해왔다. 미국은 올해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 발사 등 군사 행보를 지속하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고래급 잠수함 건조 활동 기미를 보이자 미국은 올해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 발사 등 군사 행보를 지속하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고래급 잠수함 건조 활동 기미를 보이자 공군의 전략폭격기 B-1B 랜서 등 특수정찰기 등 각종 전략 자산을 5월 들어 거의 격일 간격으로 한반도 주변에 출동시켰다. 공군의 전략폭격기 B-1B 랜서 등 특수정찰기 등 각종 전략 자산을 5월 들어 거의 격일 간격으로 한반도 주변에 출동시켰다.